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이 누군지 아시나요? 가필드입니다. 네, 만화 주인공 가필드 말고 이름이 물론 똑같긴 하죠. 그 가필드 대통령은 관세를 이제 주장해서 관세를 매겼고 결국은 암살당했습니다. 암살당해 이제 자기 이제 임기를 채우지 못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강력한 관세 정책을 펼쳤던 가필드 대통령을 이제 존경한다고 여러 번 얘기했었어요. 그리고 뭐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전직 대통령 중에 트럼프 대통령과 참 닮은 데가 많다. 그리고 요즘 이런 저런 이제 환경, circumstance, 영어로 이제 circumstance라고 그러죠. 그래서 그 닮아 있는 이제 대통령 하면은 보통 닉슨을 꼽습니다. 어, 닉슨 하면 이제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유명하지만 그 전에 관세를 전방위로 이제 했다가 그때는 냉전 때라 굉장히 유럽 힘이 강할 때였죠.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큰 힘을 못 쓰고 미국이 결국은 전방위 관세를 세게 매겼다가 다시 역풍을 맞고 그냥 경제만 좀 안 좋아지고 어, 제대로 이제 관세 정책을 못 폈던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미국 일강 체제라 그때랑 무게감이 다르죠. 미국의 무게감이란 게 그때만 해도 유럽은 러시아에도 걸칠 수 있고 소련에도 걸칠 수 있고, 네, 뭐 미국도 이제 어째 대서양을 건너서 동맹이니까 뭐 걸칠 수 있다, 뭐 이런 입장이었으니까요. 어, 근데 그 정치적 상황도 굉장히 지금 공화당, 민주당이 지금 나뉘어 있다는 것도 좀 비슷한 요소긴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뭐 요즘처럼 이 미네소타에서의 총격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이제 그 연방 정부 셧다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이렇게 미국 정치가 양당 정치로 심하게 분열된 건 정말 드문 일입니다. 근데 좀 드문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정치적으로 굉장히 파편화됐기 때문인데, 닉슨 대통령 때도 이제 반전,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저 공산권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, 그런 입장이 이제 맞부딪혀서 굉장히 복잡했어요. 그래서 다른 나라의 전쟁에 왜 우리가 참여를 해야 되냐. 사실 어, 닉슨 대통령도 상당히 이제 국수주의적인 마인드가 강했거든요. 그래서 관세도 매겼고, 그리고 사실 베트남 철군도 사실 닉슨 대통령이 이제 이끌어내긴 했죠. 예. 참 여러 가지 면에서 둘이 좀 닮아 있는데 결말이 어떻게 될지 이제 관심입니다. 어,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번 중간선거에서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. 어, 그래서 저지선을 이제 마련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, 뭐 보통 본인이 탄핵당할지 모른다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탄핵 저지선을 이번에 중간선거에서 지킬 수 있느냐, 그게 이제 관건이 될 듯합니다.